대장암, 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대장암 환자의 절반은 조기 발견만 했어도 살 수 있었습니다. 70대 남성은 최근 들어 변이 가늘어지고 화장실에 가도 시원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어서 소화가 안 되는 거겠지 하며 그냥 넘겼습니다. 며칠 뒤 변에 선명한 피가 묻어나왔습니다. 치질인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단은 대장암 3기였습니다. 대장암은 조용히 자라다 뒤늦게 발견되면 이미 늦습니다. 무서운 건 이 신호들이 이미 몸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꿀팁을 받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꿀팁 하나, 대장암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최근 한 개월 안에 변이 가늘어졌는지, 변에 피가 묻어나오는지, 화장실에 가도 잔변감이 남는지, 이유 없는 체중 감소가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붉은 고기와 가공육을 줄이고 채소, 통곡물, 과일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술과 담배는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으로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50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인 대장내시경 검사는 선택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필수입니다. 대장암은 조용히 자라지만 신호를 무시하면 치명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채널명을 까먹으실 수 있잖아요.